라이트 보우건 딜을 두 배 상승하는 운영법이 있다고? 남들보다 딜을 두 배가량 더 넣을 수 있는 라이트 보우건 운영법이 있습니다. 만약 라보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알아두셔야 될 정도인데요. 몬헌 와일즈는 세크레트라는 이동수단을 통해 무기 swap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원래 용도는 다양한 무기를 현장에서 바로 써보라는 개발자의 의도지만 라보는 똑같은 무기를 두 개씩 들고 다니며 속사 게이지를 다 쓰면 새 걸로 swap하여 다시 속사를 쏴버리는 꼼수로 사용하는 거죠. 만약 두 무기 모두 속사 게이지를 다 써버린다면 식곤 복장을 입어 지금 들고 있는 라보의 속사 게이지를 바로 채워줄 수도 있고 평타로 회복하는 속사 게이지의 양도 증폭시켜 주기까지도 하니 처음 폭딜은 라보한테 맡겨만 달라고. 만약 식곤 복장마저도 다 쓰고 나면 이때부터가 진짜 운영인데요. 보통 속사 게이지를 평타로 가득 채우는 행위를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넣어두었던 무기가 풀 충전이 되어 있으니 세 번 중 한 번은 공짜 속사가 있는 셈이고, swap을 너무 일찍 해버리면 무기 교체 시간 때문에 오히려 딜 로스가 생겨버리니 최소한 삼, 사십 초 정도 여유를 두고 swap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